희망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노태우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올해는 안정과 화합 속에 힘찬 도약이 이루어지기를 빈다면서
친애하는 6천만 내외 국민 여러분, 1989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쁨과 단란함 속에 새해를 희망으로 맞이하시기를 빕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의 소원을 성취하시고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더하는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민족사의 파란 많은 구비를 돌아 민주주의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정치적 경랑 속에서도 우리는 서울올림픽을 사상 최대, 최상에 빛나는 대회로 성공시켰습니다. 인종과 종교, 정치와 이념의 장벽을 넘어 동서세계가 16년 만에 함께 모여서 화합의 한마당을 이룬 서울올림픽에서 온 인류는 보람과 감동을 우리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전환기의 어려움을 극복을 하면서도 세계에서 가장 빛나는 경제 발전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연 3년째 12% 이상 고도성장을 지속하여 이제 1인당 국민소득 4,000불 시대를 맞았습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서 맨주먹으로 시작한 우리는 불과 한 세대 만에 연간 교역량이 1,000억 불을 넘어서 세계의 10대 무역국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민주주의의 새로운 질서가 확립되고 진정한 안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한 노태우 대통령은 엇갈리는 이해와 갈등을 질서 속에 수용하고 조화하는 데 힘써야 하며 국민을 불안하게 하는 불법 행동은 엄중히 다스릴 것이라고 밝히면서 지난날의 문제는 한시 앞이 청산하고 잘못된 것은 과감하게 개선, 개혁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노 대통령은 노사간과 각계각층 국민이 화합하고 더 열심히 일해서 발전을 가속화해 나갈 때 안정된 국민생활과 확고한 번영의 기틀이 약속된다고 말하면서.
국민 여러분, 새해는 남북한을 차단하는 대결의 장벽을 허물고 평화통일의 전기를 이룩하는 결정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동포애에 바탕한 우리의 전향적인 민족 화해와 평화통일 정책은 개방과 협력으로 나아가는 세계적 물결 속에서 폐쇄적인 북한의 태도를 바꾸게 할 것입니다. 동족 간의 처절한 정쟁을 겪었고 냉전체제의 마지막 유산으로 남아온 남북한 간의 화해의 돌파구가 마련이 되어 왕래와 교역이 시작이 되면은 통일은 이 세기가 가기 전의 일로 성큰 우리의 눈앞에 다가설 것입니다. 6천만 동포 모두 서로를 가르는 다툼을 거치고 이 벅찬 민족적 과업을 예비할 때입니다. 우리는 불안과 격동으로 맞은 1980년대를 알찬 보람으로 마무리하고 민주, 번영, 또 통일이 꽃피며 세계 속의 중심국가로 웅비할 90년대를 맞을 것입니다. 저 자신 이를 위해서 모든 것 다 바쳐 일을 할 것입니다. 새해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